산 자와 죽은 자의 만남, 나를 기억해주는 산 자와 그들과의 만남을 기다리는 죽은 자가 한 공간에서 일상적으로 교감하는 오스트리아 묘지, 오늘은 그 현장에 가보겠습니다. 후반부에서는 해골에 그림으로 장식하고 사자의 이름과 죽은 날짜를 새겨 유골을 보존하는 특이한 관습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죽음이란 우리의 삶에서 무엇일까요? 우리는 젊음에서 역동적인 전진의 힘을 느끼고 함께 살아왔던 사람들의 죽음에서 깊이 있는 성찰의 자세를 배우는 것이겠지요. 인생을 살면서 누군가 한 명이라도 기억해주는 삶을 산다면 의미 있는 삶이 될 것이고 그 영혼들이 만나는 곳이 묘지가 될 것입니다. 오스트리아 사람들 가슴속에 조용히 부르는 노래가 들리는 것 같지 않으세요? 수많은 사연이 담긴 묘지에 서니 픽사와 디즈니가 제작한 애니메이션 영화 코코의 주제가인 Remember Me가 생각나네요.
한국 사람으로서 오스트리아의 묘지를 보게 되면 상당히 이색적이고 흥미롭게 느껴집니다. 묘지는 마을 한가운데 교회와 함께 있는 것이 보통인데요. 장례는 매장과 납골을 한꺼번에 처리하면서도 환경과 어우러져서 생활 속에서 주민들과 함께 공존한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오스트리아의 묘지는 죽은 자와 산 자가 함께 공존하며 항상 만나는 예술적인 공간으로 승화하고 있습니다. 도시의 복판에 공동묘지가 있는 것에는 거부감을 느끼지 않고 오히려 아침에 산책하면서 성묘하거나 운동을 하면서 심신을 단련합니다. 특히 매장과 납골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가족 중 한 사람이 죽으면 묘지를 구입해 한번 땅을 파는데 보통 무덤 4개나 5개를 넣을 수 있는 깊이로 판 후 가족들의 사망 순서로 매장하고 4개나 5개의 관이 들어가면 그 전에 들어갔던 무덤들의 뼈들을 한 군데 모아 납골당으로 놓고 다시 가족 후손들의 관을 넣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형태는 높은 시민의식과 교회 그리고 시 관계자의 합작품입니다. 어느 대륙, 어느 문화, 어느 사람이건 무덤에 대한 혐오감을 가지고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도 삶과 죽음이 이렇게 조화롭게 함께하며 살아가는 것 자체가 철학적으로 승화된 냄새가 나더군요. 오스트리아가 이러한 매장 문화를 가지게 된 것은 먼저 오스트리아는 개인이 산을 자신 재산으로 등록하지 못합니다. 오직 산은 가축을 위한 목축지로 정부에 등록하고 임대를 받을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조상묘지, 자기 묘지, 다른 식구들의 묘지를 산에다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유럽의 장묘 문화는 교회가 앞장서서 가르쳤습니다. 죽음이 교회가 담당할 영역임을 확실하게 드러내는 것이 바로 교회와 묘지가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효과적인 장묘 문화에 대하여 교회가 실현하였을 때 많은 사람이 이에 순종하고 따라 주었기 때문에 지금의 유럽식 장묘 문화가 정착되고 발전되었던 것입니다. 교회가 세속에 치우치지 않고 내세의 영역을 관장하고 앞서 실천하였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가능한 일이 되었을 겁니다. 유럽의 묘지 형태도 사람들에게 거부감을 주지 않도록 평평하게 잔디를 곱게 입힌 분봉의 모습으로 공원화해 언제든지 참배할 수 있는 문화를 가꾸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스트리아에서 무덤이 생활 공간과 함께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모차르트 어머니의 고향인 장크트길겐 마을에 있는 교회입니다. 이곳에서 출관, 장례미사와 고별식, 그리고 묘지로 이동하면서 바치는 운구예식, 무덤 축복과 매장으로 이어지는 하관 예식을 모두 관장합니다. 바로 교회 옆문으로 나가면 묘지로 연결됩니다.
이곳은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이라는 할슈타트입니다. 오스트리아 작은 산간 마을에서 묘지는 일반적으로 마을 중앙, 교회 주변에 위치하지만 공간이 제한되어 있어 무덤은 몇 년 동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나머지 뼈는 회수되어 교회 아래 지하실이나 납골당에 보관됩니다. 뼈가 보존되기 전에 해골에 그림으로 장식하고 사자의 이름과 날짜를 새깁니다. 이곳이 할슈타트 마을 묘지입니다. 마을 교회 오른쪽에 있는 미카엘 예배당의 12세기 납골당은 할슈타트에서 가장 흥미로운 관광 명소 중 하나입니다. 600개 이상 예술적으로 그려진 두개골로 이루어진 이 특별한 컬렉션을 보기 위해 전 세계에서 관광객이 찾아옵니다. 말하자면 해골 예술을 보러 오는 것입니다. 해골 그림은 주로 18세기 후반에 그려졌지만 20세기에 그려진 것도 있습니다. 이 관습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할슈타트에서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할슈타트에는 지금까지 존재하는 두개골 컬렉션은 여러 유형의 그림이 존재하지만 그림 유형은 특별한 형식을 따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름이나 이니셜을 쓰는 방법도 특이합니다. 특정 가족 전통이 입증될 수 있으며 이 기간 동안 여러 화가가 활동했습니다. 해골에 새겨진 화환이 어두울수록 해골이 더 오래되었습니다. 좁은 화환과 가장자리 윤곽이 있는 유색 십자가 유형은 그림 중 가장 젊습니다. 이마에는 꽃장식을 표시하고 관자놀이에 녹색 잎이 뒤따릅니다. 이마에는 거의 검은색 십자가가 그려져 있습니다. 동화 속의 호수마을과 같은 모습으로 알려져 있는 할슈타트는 지리적으로는 할슈타트 호의 남서쪽, 다흐슈타인 산맥의 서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산과 호수가 어우러진 자연 경관이 아름답습니다. 할슈타트는 BC 2000년부터 형성되었던 전세계 최초의 소금 광산으로 유명하며 이를 통해 얻은 경제적 풍요로움을 바탕으로 BC 1000년부터 BC 500년의 철기 문화가 나타났고 할슈타트의 분묘 유적에는 이러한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철기 문화는 유럽 초기의 철기 문화인 할슈타트 문화를 이루었습니다. 아름다운 호수와 산을 깎아서 집을 지어서 만들어진 할슈타트 묘지에서 바라본 호수 마을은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이제 마지막 관광지인 해골 납골당에 들어가 보기로 합시다. 이곳이 교회 오른쪽에 있는 납골당 입구입니다. 사진 촬영이 제한되어 있으며 약간의 입장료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장례 문화와는 완전히 다른 특이한 묘지 문화를 접하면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죽은 자와 함께 같은 공간에서 살아가는 그들의 삶에서 더 엄숙함을 느끼는 것은 나만의 느낌만은 아닐 것입니다. 묘지가 바로 옆에 있어도 거부감이 없고 오히려 더 선호하는 이유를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죽음도 삶의 일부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도보여행 HikerTV였습니다.